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공가지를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되는 물건을 치워놓아요. 예배 중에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해요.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예꼬들, 예꼬들과 함께 예배하는 오늘은 가장 소중한 날이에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운 너는 하나님의 작품. 누구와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너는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의 걸작품인 예꼬들의 마음에 예수님이 계신가요? 네. 음, 작아요. 다시 한번. 예꼬들의 마음에 예수님이 계신가요? 네! 우리의 마음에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 고백할게요.
예수님과 함께 노래할 때 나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춤출 때 나는 너무 신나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예!
너무 좋은 예수님, 우리 다시 찬양으로 고백할게요.
예수님과 함께 노래할 때 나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춤출 때 나는 너무 신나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예!
우리 예꼬들을 향해 넌 나의 보석이란다 고백해 주시는 분이 계세요. 바로 우리 하나님! 가장 귀하고 아름답게 만드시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도와주시는 주님! 내 마음의 주인은 예수님! 우리 찬양하며 따라갈게요.
내 맘의 주인은 바로 바로 예수님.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바로 예수님. 날 만드시고 날 도우시는 주님만 따라가리라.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하시는 주님만 따라가리라. 내 맘의 주인은 바로바로 예수님. 내 삶의 주인은 바로바로 예수님. 날 만드시고 날 도우시는 주님만 따라가리라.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하시는 주님만 따라가리라. 날 만드시고 날 도우시는 주님만 따라가리라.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하시는 주님만 따라가리라.
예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기 원해요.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 가득 담고 싶어요. 우리 찬양할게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두운 맘 밝히시는 주님의 말씀 듣기 원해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두운 맘 밝히시는 주님의 말씀 듣기 원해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민 우유도 뜨겁게 입에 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맛이 아직고 딸기 우유가 용서해 주세요. 하민 말씀 가지고 스스로 우유가 되게 해주세요. 우유 기도후 저도 다시 말씀을 통해 믿음과 지혜가 쑥쑥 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하민 사랑해요. 지켜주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입니다.
아멘.
말씀 전해주실 전도사님을 초대할게요.
말씀 들을 시간이 왔어요. 오예, 멋진 여행을 떠나볼까요? 오예, 예쁜 두 손 무릎에 쭉쭉 허리 만들고 전도사님 힘차게 불러요. 전도사님!
아, 더워. 아, 여기 지금 아무도 없겠지? 아, 이 우물가에 사람이 없는 시간은 하필 이렇게 제일 뜨거운 열두 시밖에 없다니까. 아, 더워. 어머, 어머! 예꼬들이 보고 있었네. 예꼬들 안녕. 난 사마리아 여인이라고 해. 내가 사람들이 오기 전에 얼른 우물에서 물을 떠야 해서 빨리 가볼게요. 다음에 다시 보자. 안녕. 어, 바빠. 어, 빨리 가야지. 예꼬들, 아까 지나갔던 그 여인은 바로 사마리아 여인이에요. 오늘 우리의 말씀 주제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신 예수님이랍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라는 곳을 향해 가셨어요. 그런데 갈릴리에 가려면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마을로 지나가야 한대요. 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 이스라엘 백성만 하나님이 사랑하셔. 다른 나라 사람들은 우리처럼 깨끗하지 않아. 특히 사마리아 사람들은 진짜 별로야. 이렇게 사마리아 사람들을 미워하고 싫어했어요.
그런데 바로 그 사마리아에 예수님이 들어가신 것이에요. 예수님이 배가 고프다고 하셔서 제자들은 아랫동네에 먹을 것을 사러 갔고 예수님은 혼자 우물가에 앉아 계셨어요. 어? 그런데 한 여인이 물동이를 들고 오고 있는데 사람들이 있나 없나 두리번거리며 눈치를 살피며 나왔어요. 바로 아까 그 사마리아 여인이에요. 예수님은 우물가에 온 그 여인에게 내게 마실 물을 좀 주시오 말씀하셨어요. 그 여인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유대 사람들은 아무리 무언가 필요해도 사마리아 사람들과 말하지 않거든요. 너무 놀라서 그 여인은 예수님께 질문을 했어요. 저는 사마리아 여자인데 왜 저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이상한 대답을 하셨어요. 당신이 하나님의 선물이 무엇인지 안다면, 또 내가 누구인지 안다면 오히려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입니다. 아니 선생님, 지금 물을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이렇게 깊은데 어디서 선생님이 물을 얻겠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내가 주는 물은 계속 솟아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거예요. 이 여인은 생각했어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이라고? 그런 물이 있다면 이렇게 사람들을 피해서 우물에 안 나와도 되잖아? 사실 이 여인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이었어요. 늘 사람들을 피해서 뜨거운 낮에 물을 뜨러 왔거든요. 선생님, 저에게 그런 물을 주셔서 제가 다시는 목마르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은 이 여인의 모든 것을 알고 계셨어요. 부끄러운 죄를 아셨어요. 여인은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님이 신기해서 예수님이 예언자이신가 생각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궁금한 것을 물어보았어요. 선생님, 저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어떤 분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합니다. 어디가 예배하기에 가장 좋은 곳인가요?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내 말을 믿으십시오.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께 예배하는 때가 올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에 깜짝 놀랐어요. 그리스도라는 구원자가 오실 줄은 알고 있어요. 그분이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실 거예요. 저는 믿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지금 당신과 말하고 있는 내가 바로 구원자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자임을 알게 된 여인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사람들이 자기를 싫어해서 늘 피하고 숨어 다녔는데 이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여러분, 여기 구원자가 계세요. 제가 그분을 만났어요. 그분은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정말 우리의 구원자예요. 이렇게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었어요. 예꼬들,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 부럽죠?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야 해요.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바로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예수님이 아까 말씀하셨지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해요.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진짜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만 보여요. 하나님만 생각하며 기도하고 하나님만 생각하며 찬양을 해야 해요. 그리고 두 눈을 반짝, 두 귀를 쫑긋하며 말씀을 들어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이렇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실 때 우리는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신대요. 전도사님 따라서 이렇게 외쳐볼까요?
하나님만 생각해.
하나님만 생각해.
하나님만 사랑해.
하나님만 사랑해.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멋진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최고의 예배자 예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기도할게요. 성령님, 제 마음에 예수님을 믿는
성령님, 제 마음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세요.
믿음을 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멋진 제가 되게 해주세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멋진 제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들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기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주기도문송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시월에 암송 chanting 써니 전도사님과 함께 Let's go!
주는 그리스도 시요, 주는 그리스도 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 아들이시니이다. 아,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예꼬들 안녕하세요. 예꼬들 오늘 말씀도 잘 들었나요? 오늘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누구였지요? 맞아요. 사마리아 여인이었지요. 오늘 예수님께 영원한 물을 달라고 했던 사마리아 여인의 마음으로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 우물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오늘의 준비물을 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은 시월 삼 주차 공과지, 그리고 색연필, 그리고 풀과 가위도 준비해주세요. 자, 예꼬들, 그럼 먼저 오늘의 공과지를 한번 볼까요? 공과지에는 그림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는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이 이야기하고 있고요. 여기는 어, 돌이 쌓여져 있는 우물 그림이에요. 자, 예꼬들, 먼저 여기 자르는 선을 따라서 오려주세요. 자, 전도사님은 아랫부분을 먼저 잘라내고 그다음에 위에를 자를게요. 옛날에는 우물에서 물을 길러서 물을 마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물가에 물을 기르러 항상 모였죠. 자, 이렇게 하나 잘라주고요.
그다음에 위에 그림을 오려볼게요. 자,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야기하고 있는 여인의 모습 있죠? 여인이 가슴에 꼭 품고 있는 게 뭐죠, 예꼬들? 맞아요. 물동이에요. 여기다가 물을 길어갔나 봐요. 자, 예꼬들! 예꼬들도 이렇게 잘 오렸나요? 그 다음은 여기 그림에서 물줄기와 예수님, 사마리아 여인을 색칠해 볼 거예요. 자, 예꼬들이 원하는 색깔로 한번 칠해 볼게요. 전도사님은 물줄기를, 아주 시원한 물줄기를 그려줄 거예요. 자, 땅에서부터 솟아나는 물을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전도사님은 색칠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우리 예꼬들은 보니까 너무 잘하더라고요. 우리 예꼬들이 전도사님보다 훨씬 잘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늘 색깔도 해주고 파란 색깔도 해주고. 자, 땅에서부터 물이 슝슝슝슝 나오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예수님과 자, 여인도 칠해볼게요. 예수님은 흰색 옷을 입었다고 생각하고 빨간 색깔로 전도사님을 이렇게 어깨끈을 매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머리도 색깔을 칠해보고요. 예수님 머리랑 전도사님 머리랑 비슷한 것 같아요. 자, 얼굴 색깔도 예쁘게 칠해보고 손과 발도 칠해줄게요. 예수님 신발도 칠하고. 자, 이번에는 여인을 한번 칠해볼게요. 자, 예꼬들, 여인이 왜 더운 한낮에 우물가에 왔다고 그랬죠? 맞아요. 사람들을 마주치기 싫어서 그 시간에 왔대요. 사람들이 이 여인을 별로 안 좋아했었나 봐요. 그래서 여인도 사람들을 마주치기 싫어가지고 사람들이 아무도 없을 때, 그렇게 뜨거울 때 우물가에 왔었대요. 분홍 색깔로 목도 예쁘게 칠해줄게요. 자, 물동이도 멋지게 한번 칠해보고요. 자, 여인의 머리 색깔도 갈색으로 한번 칠해볼까요?
짜잔! 전도사님 다 칠했습니다. 예꼬들, 이번에는 정말로 우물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여기 우물 그림에 보면은 일 하고 써져 있고 여기는 이 하고 써져 있어요. 이 그림에서 보면은 여기도 일과 이가 있죠. 같은 번호끼리 붙이는 거예요. 여기 우물 그림에다가 먼저 풀칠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안으로 접고 안으로 접은 다음에 풀을 칠해주세요. 풀칠을 꼼꼼하게 잘 해주세요. 그래야지 튼튼한 우물이 완성돼요. 자, 풀을 칠했으면 이번에는 번호에 맞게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이렇게 붙여볼 거예요. 자, 먼저 일 번을 쫙 붙이고 어떤 모양의 우물이 완성될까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붙여보세요. 자, 꼭꼭꼭꼭꼭꼭꼭 눌러주면 짜잔! 이렇게 멋진 우물이 완성됐어요. 우와, 입체네요. 여기서 진짜 물을 기를 수 있을 것 같죠? 예꼬들, 여기 가운데 보면은 예수님이 여인에게 해주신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오늘 우리에게도 해주시는 말씀이에요. 예꼬들, 이번 한 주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 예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